Run.
가자! 뭐야? 들어가 얘네 봐라. 아하.
<laughs> 얘네 무섭긴 한가 봐.
Bow, bow, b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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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. Bow, bing, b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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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.
Oh, fuck! Teammates down!
Incoming! Bow, bing, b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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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.
중국인 줄 알았나? 어, 뭐야, 얘도 유탄이에요. 롱탄이에요, 근데. 삼쿨, 뭐 한국인이네. 닉네임 한국인 같은데? 스프련 아닌가?
Bow, bing, bang, bang, bing, ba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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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ing, bang, bang, bing, bang, bang. Hey, sweetie.
아! Oh no! It didn't work! Hey, you dead?
Oh shit. 너무 맛있어. Oh my god. 씹어. 이게 좀 고만고만한 거 없나? 없네. 아이, slick! 중갑. 잠깐만요. Hey, listen up, here's the story. 버리고 slick 넣고 AK. 오케이, 이 친구 끝. 이 친구 먹었나? 아니에요, 안 먹었어요.
Oh my god. 형 지금 머리 아파. 파밍하는데 와줘, 오지 말아봐. 호 씨. 아니 너무 많은데 가져가야 될 게. 립탄 200발. 이 노래를 계속 불러줘야 애들이 무서워합니다. 일부러 부르는 거예요. 오해하지 마세요. 여러분들 듣기 싫겠지만. 핵인가? 할 수 있어요. 할 수 있게 만들어야 돼. MK47. 아니 이거는 만들다만 MK47인데 버려. MK47 어차피 매물 많아요 우리. 아까 여기에다 끼워줄 수 있었죠. 오케이. 고요해졌어. 충수 소리, 아니 충수가 아니라 유탄 소리 막 들리니까 진짜 세상 고요한 게임이 됐어. <laughs> 그죠? 사람들이 유탄 소리가 나면 숨을 죽입니다. 왜냐? 무서우니까. 다 먹었다. Hey, I see you. <laughs> I see you. I'm going to kill you with my GL40. I'm incoming.
<laughs> 하면서 런 제제! 이렇게 해서 유탄 한 자루 들고 가서 든든하게 파밍하고 유저 다 죽이고 떡상 성공. 딜량은 2840딜이었습니다. 나이스.